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단도 결심 딱 2주째인데 오늘따라 많이 흔들려서 재발할 뻔했습니다. 요즘 들어서 많이 드는 생각이 결정적으로 코인 선물로 망했고 현물이나 미국 주식할 땐 수익도 올리고 괜찮았으니 코인 현물 미국 주식은 투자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꾸 다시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차피 다시 투자할 돈도 없지만요. 한창 수익 볼 때도 주위 사람들한테는 적립식 매수해라 이러고 다니면서 저는 정작 안 했거든요. 나는 투자 고수니까 이런 오만방자한 생각하면서요. 그래서 그런지 경제뉴스 들으면 뇌에서 뭔가 활성화되면서 충동적인 기분도 들고 막 다시 돈 벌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막 생깁니다. 그러면서 난 도박 중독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막 들고요. 미국 주식이나 안전한 투자할 걸 생각하다가 지금이라도 천천히 해볼까? 잃은 돈이 너무 아깝고 아른거려 후회도 됩니다. 이 사이클이 무한 반복되면서 혼자 구렁텅이에 빠진 기분입니다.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쉽게 쌓은 탑이었으니 당연히 쉽게 무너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맘처럼 쉽게 되지 않네요. 주식 코인 단도 어찌 극복하면 좋을까요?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